반갑습니다. 아파트사이클연구소 소장 이현철입니다.
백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소장님, 오늘은요, 올해 서울, 네, 입주 물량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네. 네. 네. <laughs> 네.
네, 역대 최저치.
네. 그 입주 물량으로 보면 지금 그래프를 보면 이게 지금 부동산 지인에 나와 있는 입주 물량 그래프예요.
네. 네.
그래프를 보면 지금 2022년 입주 물량이 29,000 건이에요.
122번. 네.
예. 자, 자세히 보면 과거 사례로 보면 이게 지금 그래프가 가장 낮아 보이는 게 지금 2012년이거든요. 2012년에 보면 31,800건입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한 2,000건 이상 입주 물량이 작아요.
그러니까 10년 이래 더 최저치네요, 진짜.
그렇죠. 그러니까 2000년까지 지금 이 그래프가 2000년까지 입주 물량 그래프가 쭉 나와 있는데 2000년부터 지금까지 그러면 지금까지 2000년부터 입주 물량의 데이터를 추산한 지금까지 그 데이터를 보면 가장 최저치.
20년 이래.
네.
정말 폭등이 일어나지 않을까 <laughs> 생각이 드네요.
<laughs> 근데 이런 상황이에요.
네.
그러면 이제 입주 물량이 공급으로 이제 보니까 그럼 공급이 최저치니까 지금은 폭등각이어야 맞는 거죠.
네. 제가 하고 싶은 말인 거죠.
예. 폭등각이어야 맞는데 올해 분위기는 다르죠.
그쵸? <laughs> 네.
네.
이게 <laughs> 그게 질문하고 싶은 거죠.
왜 그럴까요? 왜? <laughs> 아, 질문을 하고 싶은 거였어요?
네, 네.
네.
공급이 정말 최저치면 정말 뭐라 그럴까요?
네.
2021년 정도의 그런 폭등각이 나와야 되는데 <laughs>
네. <laughs> 입주 물량은 공급이 아니다.
아니다. <laughs> 우리가 말하는 공급은 아니다.
<laughs> 네.
네.
그거보다 중요한 게 보면 여기 이제 부동산 지인에 보면 빨간 선이 이렇게 쫙 그어져 있어요.
네. 네.
이게 뭔지 아세요?
적정 수요량.
네, 적정 수요량이라는 게 있는데, 그럼 지금 빨간 선 보면은 이제 적정 수요량, 그 2022년도에 적정 수요량을 보면 48,000 가구예요.
네. 네, 네.
48,000 가구보다 월등하게 적죠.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걸 보고 이렇게 이제 판단하는 거예요. 야, 적정 수요량이 이만큼인데 공급량은 이거밖에 안 돼. 폭등각이다. 이렇게 이제 2021년도에 22년을 전망할 때 이렇게 얘기했었어요.
그쵸, 그쵸. 맞아.
그런데 지금은 상황이 폭등각은 아니죠. 네, 오히려 지금 하락 분위기 아닐까? 이런 느낌이 드는 거죠.
그러네요.
네.
2021년에 전망을 했을 때 이 공급이 현저하게 줄어들었기 때문에 폭등할 거다 얘기하는 분들이 정말 태반이었거든요.
네. 네네.
근데 올해 하반기를 예상하는 <laughs> 전문가들을 보면 하락을 점치는 분들도 하나둘 생겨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있어요. 저는 가장 잘못된 게 적정 수요량이에요. <laughs> 적정 수요량.
적정 수요량. 누가 정했나, 이것은.
네, 적정 수요량을 누가 정했는지 제가 진짜 모르겠어요.
네.
네.
<laughs> 모든 그래프마다 있거든요. 적정 수요량이.
네, 이게 적정 수요량의 그럼 근거는 뭐냐?
알죠? 인구수 <laughs> 곱하기 0.05, 0.05 해가지고.
네, 인구수 곱하기 뭐예요? 네. 예, 여기 적정 수요량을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그 말씀대로 인구수 곱하기 뭐 0.5인가 막 그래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렇게 해서 적정 수요량을 만들어 놨어요. 이게 가장 문제입니다. 공급량도 변하지만 수요량은 더 많이 변해요.
그러니까 수요량을 정해놨다는 게 잘못됐다.
네, 뭐 입주 물량을 공급으로 쳐도 되고 아니어도 돼요, 사실은.
네.
예. 근데 만약에 공급으로 치더라도 예를 들면 지금 이제 그래프를 다시 한번 보면 2019년도에 보면 2019년 20년도에 보면 입주 물량이 굉장히 많아요.
네.
오히려 적정 수요량을 넘어요.
네, 그러네요. 네.
그러면 이때 폭락을 해야 되죠.
네. 네.
근데 <laughs> 폭등했어요.
최대치였죠. 네.
그게 뭐냐? 이거를 이제 이상한 걸로 막 설명하는 거죠. 그럼 뭐냐면 수요와 공급을 따졌을 때 수요가 이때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는 거예요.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다가 지금은 수요가 완전히 쪼그라든 거죠.
수요가 움직인다는 거.
그렇죠.
네.
그 결과가 뭐냐면, 자, 거래량을 보면, 자, 2020년쯤에 보면은 서울 기준으로 20년, 19년 말에 보면은
300.
11,300건이 되고요.
그러네요. 네.
20년 6월에 보면 15,000건이 되는 거예요.
네.
지금 2월 달에가 지금 800건이었고요.
네.
2월 달에 800건대였고, 그 다음에 3월 달에 1,300, 1,400건대였습니다. 1,400건대고, 5월 달은 1,300건대.
5월달.
이렇게 지금. 그러니까 1,000대로 확 줄어버린 거예요. 거래량 자체가.
그쵸, 네.
그럼 이걸 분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수요량이랑 분석을 해야 된다.
그렇죠. 이게 수요가 얼마나 쪼그라들었는지를 분석할 수 있어야 돼요. 거래가 중요한 거잖아요.
네.
공급이 중요한 게 아니고 거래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되는 거예요.
그쵸.
가격이, 공급이 많을 때 수요가 얼마나 많냐. 근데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니까 지금 11,000, 15,000건이에요. 지금 치면은 거의 10배.
그렇네요.
예.
네.
거의 10배 정도의 거래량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그만큼의 수요량이 그때 있었다라는 거예요.
네. 그러네. 거래량을 보니까 수요량이 얼마나 늘었는지를 딱 느끼게 되네요.
네. 근데 지금 거래량이 확 줄었어요. 그럼 뭐냐? 수요량이 줄었다는 거죠. 공급은 뭐예요? 공급은 계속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그 공급을 맞아줄 수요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수요가 없다라는 거죠. 수요가 쪼그라들면 가격은 서서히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네. 이게 진짜 20년 이래 공급치가 최저치라고 했는데 어찌됐든 수요량도 10배 이하로 뚝 떨어졌기 때문에 그게 어떻게 반영할지는 또 살펴봐야겠네요, 그럼.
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할 때 입주 물량을 굉장히 중요한 공급 데이터로 보잖아요.
네네.
근데 여러분들이 보는 거는 공급만 변하는 걸 보지 수요량은 전혀 고려하지 않아요. 수요량은 요 그래프에 <laughs> 나와 있는 적정 수요량을 그대로 그냥 따는 거예요.
<laughs> 맞아요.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건 완전 엉터리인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보던 게 적정 수요량에 정말 많이 못 미치죠?
네.
공급이 정말 부족합니다, 여러분.
네네.
이렇게 나아가거든요.
그렇죠.
네.
그럼 지금 왜 떨어지냐고요. 폭등해야지. <laughs> 폭등해야 되는데 안 오르고 있잖아요. 그게 뭐냐면 수요가 줄었다는 거예요. 그럼 수요는 줄은 걸 어떻게 아느냐? 거래량을 보면 아는 거죠. 거래가 없잖아요, 지금.
네.
팔려고 하는 사람 있어요. 지금 매물은 많이 나왔어요.
맞아요.
매물은 많아요. 팔려고 하는 사람 많습니다. 팔려고 하는 사람 많은데 거래량이 없다. 그럼 뭐예요? 네, 수요량이 없다는 거예요. 수요가.
사려는 사람은 없다, 정말.
네, 사려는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격이 안 오르고 있는 겁니다.
소장님 어떤 식으로 그걸 연관지어서 생각을 하는지 보니까 보이네요, 약간.
네, 네,
이게 수요량을 보는 걸 거래량으로 보면서 판단할 수 있다고 했는데 이게 진짜 10배 이상 뚝 떨어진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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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거래량이 없단 말이죠. 수요가 없어요. 수요가 없고 공급만 있다.
네,
그럼 우리가 생각하는 게 그럼 가격은 떨어지는 거다.
네, 네, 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맞죠, 선생님?
그것도 달리 봐야 돼.
그러니까 이래서 어렵다니까요, 진짜.
네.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또 모르는 게 뭐냐면, 수요가 없으면 무조건 떨어지냐.
<laughs> 한 발 나갔다 생각했는데, 네.
이건 아니.
그럼 뭐냐는 거죠.
네.
이게 도대체 어렵다는 거죠.
이거는 예, 장기적으로 봐야 되는데, 이게 그러니까 팔려고 하는 사람과 사려고 하는 사람의 심리 상태를 알아야 돼.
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제 다른 영상에서 적극성이라는 표현을 했어요.
매도자의 적극성.
네.
네.
이게 진짜 중요한 개념이에요. 지금은 제가 이제 숫자 개념을 얘기했어요. 숫자 개념을. 양 개념으로 얘기했는데, 그럼 매수자가 없는데 그러면 당연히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럼 여기서 떨어진다라는 전제가 뭐가 있냐면 적극적으로 팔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매도자들이.
그렇죠.
네.
매도자들이 적극적으로 팔고 있을 때 안 사면 바로 떨어지는 거죠. 근데 매도자들이 적극적으로 팔고 있지 않다라면 안 떨어지는 거죠. 서로 팽팽한 대립이.
이 매도자가 그러면 적극성을 갖고 파는지는 이 매물의 호가를 보면 알 수 있나요, 그러면?
예, 그렇죠. 호가나 이런 걸 보면서 매물이 나와 있는 호가나 이런 걸 여러분들이 유심히 보면 사실 적극성을 가지면 어떻게 되냐면 시간이 갈수록 호가가 점점 점점 낮아져야 돼요.
네. 네, 네. 네, 네.
안 사면 안 살수록 서로 경쟁을 하니까 빨리 팔아야 되니까, 적극성이라는 건 뭐냐면 빨리 파는 거예요.
네. 음, 음.
빨리 팔아야 되니까 경쟁을 하죠.
음,
네. 옆에 사람이랑 팔려고 하는 사람들끼리 경쟁을 해야 돼요. 경쟁을 하면 여기서 우위를 가지려면 뭐냐? 가격을 낮춰야 돼요. 그러니까 호가가 점점 낮아지는 거예요.
네.
근데 지금 부동산 매물을 보잖아요. 호가가 조금 낮아지긴 했어요. 낮아지긴 했는데 높은 상태에서 버티고 있어요.
맞아요. 오래된 매물이긴 한데 가격이 떨어지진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그건 왜 그러냐? 집 가진 사람들은 아직도 기대가치가 높아요. 오를 거라는 생각이 굉장히 강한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시장 상태에서는 제가 정책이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바로 정책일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자들이 안 사는 단계로 넘어선 거예요.
네.
넘어섰지만 여기서 지금 매도자들이 적극적으로 파는 단계까지 넘어가지는 않았어요.
음,
이게 시장이 하락하려면 매도자들이 적극적으로 팔아야 돼요.
음.
그러면 도대체 언제 하락하냐 이거죠.
그러게요. 네.
그럼 적극적으로 매도자들이 언제 적극적으로 파냐. 사실은 이 매도자들의 심리가 약간 공포 상태에 빠져야 돼요.
그러니까 매수자들이 공포 심리에 의해서 막 달려들어서 샀던 것처럼 매도자도 그 심리로 팔아야 된다.
네. 그렇죠. 매도자가 공포에 빠져야 돼요.
아, 언제 빠지죠?
그럼 공포에 빠지는 상황이 만들어져야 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옛날에는 외환위기라는 그런 외부 변수가 있었기 때문에 집을 가지는 사람들이 공포에 빠져서 매수자들은 안 사기 시작하고 매도자들은 공포에 빠지니까 빨리 팔아야 되고 그러면서 경쟁하면서 떨어지는 거예요.
네. 네.
그런데 지금 상황은 지금 뭐 금리가 올라가고 막 이래서 간간이 어떤 사람별로 공포에 빠진 사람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 게 이제 급매물이죠.
네.
급매물 나오면 바로 거래가 돼요. 거래가 되면서 다시 호가는 제자리, 이런 식인 거죠. 일부 사람들만 공포에 빠지지 나머지 전체가 공포에 빠진 건 아니라는 거예요.
맞아요. 뭔가 충격에 휩싸일 정도의 그런 사건이 없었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매도자, 집을 가진 사람들이 공포에 빠지려면 굉장히 강한 충격이 와야 돼요.
그럼 그때까지 그럼 우린 기다려야 되는 건가요? 그러면?
네.
아,
<laughs> 하락하려면 매도자들이 공포감이 와야 돼요. 공포감. 네. 뭔가 지금 팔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에 심리 상태에 빠져야 돼요. 그러니까 외부 충격이 있으면 그걸로 바로 전이가 되는 거고, 근데 없잖아요.
네.
없으면 뭐가 만드는지 아직.
저는 알죠.
아, 이제 드디어 아시는군요.
<laughs> 드디어, 네.
네.
네, 맞아요.
말씀을 해주시죠.
미분양.
그렇죠.
네.
네. 미분양이 있습니다. 근데 미분양이 그럼 왜? 미분양이 왜? 미분양은요, 공급의 성격이 달라요. 일반 아파트는 매도자들이 버틴다라고 했잖아요.
네, 네.
버틴다라는 얘기는 팔아도 좋고 아니면 말고 이런 심리 상태라는 거예요.
맞아요.
적극성이 없다라는 얘기. 근데 미분양은 뭐냐? 공급이 무조건 팔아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꼭 팔아야 되는 거.
예. 공급자가 누구예요? 건설사. 건설사는 갖고 있어봤자 도움이 안 된다. 그래서 무조건 팔아야 되는 거예요. 적극성 100%.
네.
적극성 100%인 매물과 일반 아파트의 매물이 이제 경쟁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경쟁.
네, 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적극성 100%인 게 안 팔리는 거죠. 안 팔리고 있다는 거죠. 미분양이라는 건 적극성 100%인 게 안 팔리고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이제 매도자들은 끝까지 버텨봤자 소용이 없어요.
그쵸. 신축 100%.
버틴다는 얘기는 뭐냐면 안 떨어진다라는 거거든요.
네, 네.
안 떨어져. 그리고 매수자들이 언젠간 사겠지. 네. 근데 네 걸 안 사.
<laughs> 살 거면 이 신축 이걸 사지 그건 안 산다는 거죠.
<laughs> 네. 그렇죠. 네.
네.
매수자들이 네 걸 안 사. 이제 네 걸 안 산다니까. <laughs> 예.
끝났다니까? 네. <laughs>
네 걸 안 사요. 뭘 사냐? 미분양을 사는 거죠. 그러니까 근데 미분양을 샀는데 미분양이 늘어나.
점점 심리가 바뀌겠네요, 그럼.
예, 왜? 매수자들이 안 사기 시작하는데 현장이 많잖아요.
네.
분양 현장은 계속 많거든요. 연달아 이어져 있어요. 안 팔리는 게 생기면 그 다음 파는 거는 진짜 이제 안 팔리는 게 생기는. 이게 누적이 돼요.
그렇게 스말스말 매도자의 심리도 변한다.
그렇죠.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외부 충격이 오지 않아도 저절로 시장이 침체되어 가는 쪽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현장이 어디냐? 바로 대구예요.
맞아요. 한없이 기다려야 되나. 외부 충격이라는 게 정말 느닷없이 오는 거니까. 그럼 그때까지 하염없이 기다려야 되나 생각을 했는데 뭔가 미분양, 정말 적극성 100%를 띄고 있는 매물이 안 팔리고 있고 이걸 경쟁하다 보면 매도자의 심리도 변하게 된다.
네. 근데 <laughs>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네. 뭘까요?
입주 물량하고 미분양은 관계가 없어요.
네. 그쵸. 입주 물량은 다 만들어진 거.
네. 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또 입주 물량이 많으면 미분양 생긴다.
이렇게 알고 있는 분들도 꽤 많을 거예요. 그거하고는 연관성이 없습니다.
아, 참 이게 어렵네요.
네.
이게 소장님처럼 뭔가 딱딱 기준이 딱 잡혀 있으면 깔끔하게 보이는데.
네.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입주 물량을 공급으로 안 보는 이유가 입주 물량으로 인해서 시장이 좌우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네. 근데 아까 전에 그 대표적인 곳이 대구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네.
대구는 지금 어디보다 입주 물량이 정말 많거든요.
네.
그럼 입주 물량이 많으면 하락하는 게 약간 좀 공식처럼 약간 이렇게 생각했단 말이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요, 50%의 확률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일관성이 있으려면 입주 물량이 많은 때에 무조건 하락해야 되는 거죠.
네.
근데 대구를 <laughs> 보거나 다른 지역을 보잖아요.
네.
그럼 입주 물량 많을 때 상승한 데들도 많다라는 거죠.
이게 1차적인 요인은 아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다른 요인에 의해서 바뀌는 거고 입주 물량은 이제 일종의 2차 요인인 거예요.
네.
금리하고 비슷한.
네.
입주 물량이 많은데 시장이 하락하고 있다. 그러면 하락 요인으로 이제 그때부터 강하게 작용하는 거예요.
이게 방향을 바꿀 정도의 1차적 요인은 아니다. 입주 물량이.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1차 요인이냐 2차 요인이냐 이거를 여러분들이 체계적으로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아예 백지 상태였으면 좋겠어요. 정말. 정말 차곡차곡 쌓아놓을게요.
<laughs> 네.
이게 뭔가 기존에 알고 있던 것들과 너무 다르니까 이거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문제가 뭐냐면 이런 거가 시장에 어떤 원리로 영향을 주는지를 구체적으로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여러분은 그냥 어떻게 하냐? 입주 물량은 공급이고 공급이 많으면 하락이고 이렇게 이제 공식처럼 외운다는 거죠.
저도 그렇게 외웠었죠.
예.
네.
그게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네. 입주 물량은 새 집이 생기는 거잖아요.
네.
새 집이 생기는 거고 여기에서 매매 공급 역할과 임대 공급 역할이 서로 다른 역할을 하는 거예요. 매매 공급 역할은 뭔지 아세요? 매매 공급 역할.
매매 공급 역할.
예.
실거주하지 않고, 매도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매도하는 겁니다. 분양권을 입주할 때 매도하려고 내놓는 매물.
네.
그리고 여기서 하락 역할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구분하려면 적극성을 봐야 돼요. 적극적으로 파느냐 아니면 소극적으로 파느냐. 그래서 실제로 헬리오시티 입주할 때 보면 매물이 진짜 많았어요. 뭐 2천 몇 개, 3천 몇 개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근데 시장이 하락하지 않았어요. 그럼 왜 그러냐? 소극적으로 매물을 내놨기 때문에. 소극적으로 매물을 내놓으니까 서로 경쟁하지 않는 거예요. 그럼 시장의 하락 역할을 안 하는 거예요.
입주하기 전에 헬리오시티 때문에 정말 하락할 거니까 기회를 잡아라 이랬었는데 더 껑충 뛰었죠.
네. 네.
네.
그러니까 매매와 임대를 분리시켜야 돼요. 분리시켜서 구해야 되고, 입주 물량 때 매매 공급은 뭐냐? 입주할 때 팔려고 내놓는 분양권이에요. 그 다음에 그럼 임대 공급은 뭐냐? 전세 내놓는 물건이죠. 전세나 임차 내놓는 물건. 그게 바로 임대 공급인 거예요.
실입주하는 물건은 공급이 아니죠.
네.
대신 실입주하는 거는 그 전에 있던 집에서 공급이 튀어나오는 거죠.
전세 공급이 튀어나오는 거죠.
네, 왜냐하면 임차인은 사라지잖아요.
네. 네, 네.
임차인은 사라지면서 새 집으로 들어가니까 여기에 있던 임차 매물은 튀어나오는데 수요자는 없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임차 매물이 튀어나오는 거고, 그렇게 해서 연관성을 가지고 쭉 보면 새 집은 100% 임대 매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1차, 2차, 3차에 거쳐서 임대 매물들이 다 튀어나오거든요. 그 수만큼. 그래서 그런 거를 원리를 구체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쭉 파고들면서 시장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따져봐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그렇지 않고 그냥 굉장히 추상적으로, 제가 데이터를 얘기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추상적이다라고 얘기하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저처럼 구체적으로 얘기하는 사람이 없어요. 더 구체적인.
얘기를 들어보니까 공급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요.
네.
진짜 이 공급의 개념부터 진짜 차근차근 잘 살펴본 것 같아요.
네.
진짜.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공급이 적지만 하락하는 이유를 정확히 아셔야 돼요. 수요가 지금 줄어서 그렇다. 그리고 수요는 굉장히 오랫동안 줄어 있을 수 있다. 집값이 떨어지면 안 사한다니까요.
우리는 전세라는 임차의 개념이 있으니까요.
네.
그게 줄어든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오늘 시간은 뭔가 저는 참 많이 배운 영상이었던 것 같아요. 이 공급 최저치인데도 불구하고 떨어지고 있는 시장, 왜 그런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봤어요.
네.
네, 오늘 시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